머쓱해버리기.
자, 일단 egghat 토너먼트 제일 회 대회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자, 일단은 우승팀인 Bro팀 모셔보, 팀장님 모셔보고 자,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승 소감 좀 말씀해주세요.
네, 아, 일단 뭐 여기 결승전답게 뭐 쉬운 게임은 아니었고, 네, 재밌게 잘했던 것 같아요. 대회 자체를.
어, 제가 이제 대회 경력을 봤을 때는 어, 뭐였더라?
박수. 네.
어, 카운터 스트라이크에서 꽤 많은 활약을 했던 경력을 그걸 내시고 이제 들어와 오셨던 팀인데 카스에서는 어느 정도의 위치 있었는지 이제 궁금하거든요.
네. 일단 프로젝트 케이알은 카스 팀이잖아요.
예.
아, 카스 팀인데 이게 오버워치를 넘어오면서 오버워치 팀을 구했던 거죠.
음.
그래서 저희, 거기서 우리 Bro팀이 들어간 상태였고, 네, 저희에서 저희 카스 유저는 없어요. 저희 팀에서는.
오.
아.
네, 저희 팀은 뭐 다른, 다른 대회 프로 경력이 있는 친구나 뭐 이런 친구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팀이지 카스와는 연관이 없는 팀이에요. 근데 그 비케이 이름을 빌려서 나왔던 거죠.
어. 자, 그럼 만약에 라이벌 팀이 있다면은 누굴 뽑을 수 있을까요?
라이벌 팀이라. 네, 종, 종상님이 라이벌이죠.
<laughs> 예선 강탈한 팀을. <laughs>
아, 종상님 개빡, 개빡.
자, 그리고 상금이나 이런 거 받으시면 어디다 쓸 생각이신지.
무조건 회식.
<laughs> 회식인가요?
네, 무조건 회식.
와우.
볼 것도 없죠, 이거는.
자, 이제 일 등 하시면서 어, 뭐였더라? 이제 우리 동네 게임리그 온오프라인 시드권을 받게 되셨어요. 야, 몇 강까지 갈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 예. 솔, 솔직히 우승할 것 같은데?
우승이요?
네.
거기 라이노스 게이밍도 나오고 막 이제 오빠 다나와도 나오고 막 별의별 이제 어 네임드 팀이 다 나오는데,
아, 브로팀도 나오잖아요.
아, 브로팀도 네임드다.
아, 멋있다, 진짜.
어, 자신감. 어.
그래서 이번 대회는 저희가 테스트를 한 거예요. 뭐 쓰리, 쓰리딜도 써보고.
아, 제 대회는 테스트다. 아, 이거 <laughs> 뭔가 자존심 상하는데.
네, 테스트. 사-, 살짝 그 테스트처럼 사용한 거죠. 쓰리도 한번 써보고, 아나도 써보고. 솔직히 저는 젠야타 겐지를 거의 안 썼거든요, 지금까지.
그쵸?
음.
네, 저 일부러 그 메타를, 하-, 그 좋은 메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쓰고 있었어요. 테스트하느라.
아, 이건 테스트기 때문에 아, 우리가 굳이 실력을 보여줄 필요가 없다.
네, 그쵸.
어, <laughs> 자신감이.
네, 그런 식으로 게임을 했기 때문에 아마 다음 그 오프도 저희가 잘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하고 싶은 말씀 하시면 돼요.
어, 일단은 뭐 일단 오버워치라는 게 좀 판이 커서 그런지 대회가 많이 자주 열리더라고요. 이런 점이 가장 좋고, 그래서 이렇게 또 아마추어들한테 이렇게 무대를 만들어준 그런 종상님이나 뭐 후원한 팀들 다 고마운 것 같아요, 정말로.
아, 대회는 내 건데 종상이가 고맙다. 아, 이거 뭔가
와, 내 거다.
아, 이게 에그햇이랑, egghat이랑 빌려준 종상님이랑.
자존심 상해.
네.
분명히 내가 대회 준비 다 하고 얘는 해설만 끼는 건데.
아, 오빠 형 내 거라니까 내 거야. 완전 내 거야.
아, 니 가져. 아, 나 안 해, 안 해. 에이씨. 자, 아무튼 요번 egghat 토너먼트 제일 회 에그, 아, 제일 회 egghat 토너먼트 우승팀인 Bro팀을 모셔봤고요. 자, 인터뷰 끝!
끝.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영원히 비와.
야!